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에서 자동차로 다섯 시간쯤 걸리는 곳에 지금 와 있습니다. 뭐 별 얘기 없이 그냥 좀 며칠 지내볼까 했는데 살다 살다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기 때문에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여러분하고 몇 마디 공유하면서 얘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 보이시죠? 네, 제가 살다 살다 처음 듣는다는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안면인식장애가 있다는 겁니다. 안면인식장애. 그러자 진짜 여당에서는 구차한 발악이다! 이런 반응을 보였는데요. 자, 여러분 이재명 대표입니다. 얼굴 잘 보십시오. 안면인식장애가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서울 서초구에 있는 서울중앙지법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공판에 출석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나와서 그저께 그랬습니다. 여기에 나와가지고 안면인식장애가 있다. 한마디로 사람을 못 알아본다. 이런 거지요. 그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볼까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앞서 지난 십일 일 이재명 대표는 선거법 위반 혐의에 대한 서울중앙지법의 재판에서 증인으로 출석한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을 직접 신문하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함께 보시죠. 네. 정치하는 사람은 이름과 얼굴을 알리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저는 이천육 년 선거부터 성남 전역에 기회 될 때마다 나가서 명함을, 어, 명함을요 거의 칠십에서 팔십만 장을 돌렸답니다. 와. 누구나 제 명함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사람하고 관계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 뭐 여기까지는 네, 어, 그럴 수 있겠네. 이제 정치인이라면 뭐 그럴 수도 있겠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어서 뭐라고 하느냐. 사람들을 너무 많이 접촉하니까 상대는 기억해도 자신은 기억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행사에 보거나 밥을 같이 먹었다고 하더라도 기억이 안 나. 안면 인식 장애라고 비난받기도 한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성남도시개발공사 김문기 개발일처장 호주 뉴질랜드 여행을 십 박 십일 일 갔다 오잖아요. 가서 이제 밥을 한 서른 끼를 같이 먹고 골프도 치고 또 뭐 유람선도 타고 그랬던 관계 아닙니까? 그것뿐만이 아니라 뭐 대장동 개발과 관련해서 직접 보고도 많이 받고 또 그 고 김문기 처장 그 아들이 법정에서 증언한 바에 따르면 아버지가 집에 와서 이재명 시장 얘기를 참 많이 했답니다. 어, 오늘은 뭘 했다. 이재명 시장과 무슨 일이 있었다. 아들이 알기에도 이재명 시장은 자기 아버지를 도저히 모른다고 할 수 없는 사람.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이재명 시장은 드디어 안면인식장애다. 이런 말을 법정에서 들고 나왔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좀 어이가 없으십니까? 아니면 좀 안타까우신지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아, 이재명 대표가 완전히 궁지에 몰렸구나. 막다른 골목에 왔구나. 그래서 들고 나온 말이 안면인식장애라는 말이구나. 아마 저 말은 변호사하고 이재명의 변호인하고 아마 협의를 거친 그런 표현일 수 있습니다. 안면인식장애. 이게 무슨 말이냐? 사람을 몰라본다 이런 뜻입니다. 사람을 몰라본다. 아나무인 이런 거하고는 좀 이제 결이 다른 얘기인데요. 나쁘게 해석하면은 아니 이 사람은 말이야 아나무인이야. 어? 도대체 넌 눈에 보이는 게 없냐? <laughs> 이렇게도 말할 수 있는 건데. 아무튼 그 이재명 본인도 그렇고 이재명의 그 변호인들도 그렇고 이건 유죄가 확실하다. 공직선거법 위반, 허위사실 공표로 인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유죄가 확실하니 이제 뭐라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얘기를 해보자. 이제 이걸 여당 쪽에서는 뭐 최후의 발악이다 이랬는데 글쎄요, 그 맞는 표현입니까? 조금 과한 표현입니까? 어, 저한테 말을 하라면 이제 막다른 골목에서 최후의 카드, 되든 안 되든 뭐 판사가 혼자 킥킥킥 하고 실소를 에, 금치 못하든 어찌됐든 지푸라기라도 잡아보는 심정으로 꺼낸 말이 안면 인식장애 이 말이 아닐까. 그 공직선거법 이제 그 유죄 벌금 백만 원 이상 받으면요, 당선 무효가 됩니다. 그러니까 정치자금법 위반 이런 거는 예를 들어서 삼백만 원 벌금형을 받아도 당선 무효는 아닌데요. 공직선거법, 선거법 위반으로 백만 원 이상이면 선거법 위반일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어떤 당선 무효가 되느냐? 대통령 선거가요. 그러니까 이 김문기 처장을 모른다고 했다는 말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했던 말이기 때문에 만약 이재명이 대통령이 당선됐더라면 대통령 당선이 무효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은 대통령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이 당선 무효형 받아본들 무슨 쓸데가 있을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원인 무효가 될 수 있는 대통령은 아니지만 거기에 준하는, 그러니까 공무담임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의 자격이 없다고 보는 겁니다. 따라서 피선거권이 박탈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피선거권이 박탈이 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그렇습니다. 당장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에 치러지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출마할 수 있는 피선거권이 없는 겁니다. 출마 못합니다. 그, 여러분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재명 대표는 그 사법 리스크 막다른 단계에 몰려 있잖아요. 그래서 뭐, 어, 시월 육일설, 십이월 육일설, 팔월 육일설 이런 이, 이야기가 있어서 어쨌든 이제 일 심 판결이 나오면은 교도소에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만에 하나라도 이재명이 옥중 당선 이런 걸 꿈꾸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다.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래서 그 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가령 벌금 오백만 원, 벌금 천만 원 이렇게 선고를 받아서 피선거권이 박탈이 되지만 않다면은 내년 사월 달에 어느 구치소에 들어있던 이제 뭐 교도소에 들어있던 대법원 판결을 앞두고 출마는 할 수 있잖아요. 교도소에 있어도. 이제 그럴 경우에 당선이 되면 옥중 당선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또 뭐 석방하라 뭐 이런 개딸들의 환호성과 함께 또 이제 교도소 밖으로 걸어 나올 수도 있다.
이런 화려한 꿈을 꾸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는데 공직선거법 위반 벌금형 또는 뭐, 예, 징역형 이런 걸 받게 되면은 뭐 징역형의 집행유예 이런 걸 받게 되면 벌금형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그러면은 그런 꿈조차도, 마지막 그런 꿈조차도 완전히 무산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안면 인식 장애. 사람 얼굴과 관계된 네 글자 사자성어들이 많죠. 안면몰수. <laughs> 안면몰수라는 것은 앞에 뻔히 잘 알고 수십 년 동안 서로 사귀었던 사람이 있는데, 교유하던 사람이 있는데, 어, 나 오늘 지금부터 난 너 모르는 거야. 사람이기를 포기하고 거의 그 짐승처럼 행동 다 할 테니 지금부터 나 모르는 척해. 일대 안면몰수라고 하는 거. 아, 인면수심이라는 말도 있죠. 인면수심. 사람 얼굴인데 짐승처럼 마음을 먹는 것. 철면피다. 이런 말을 쓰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재명 대표 오죽 급했으면 안면인식장애라는 말을 썼을까 싶기도 하고, 아마 최후 진술하라고 그러면은 제 생각에 이번에는 장단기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다 이런 말 하지 않을까요? 어디서 내 진단서 떼오지 않을까요? 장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려 있다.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이 지금 매우 궁지에 몰린 나머지 이런 말을 꺼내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까지 몰려있는, 이제 그래서 야, 참 하다 하다 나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는 병에 걸려 있습니다. 이런 말째 하게 됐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